응? 까까? 이 까까 까까 없잖아. 까까 다 먹었는데 누가 다 먹었어 이거 까까? 누가 다 먹었지? 누가 먹었지? 에? 누가 다 먹었지? 까까? 닫을까? 예, 주세요. 이모 주세요. 예, 닫자. 이모 주세요. 이모 주세요. 어? 어? 이모 누가? <laughs> 자석이가 혹시? 어? 어 누구야? 어 누구야 거기? 어 누구지? 아니 여기 누구야? 이 누구야? 어? 어 누구야? 아꾸 누구야 여기? 어. 나니 너 나중에 나이 먹으면 나이 크면 이모 집에 옷 사러 와. 어?
응.
그것도?
네?
어? 아꾸? 에? 오늘 기분 좋은데? 헉? 뭐지? 에?
네?
따라하지. 어 위험하다. 다치겠다.